저희는 독립서점의 부흥을 위해 활동하고 있는 책 읽는 마을 Billage라고 합니다. 독립서점은 되게 좋은 책들이 가득하고 책방마다의 개성이 묻어있는 매력적인 공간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 독립서점의 매력과 가치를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서점과 독자를 잇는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처음 독립서점에 방문했을 때 되게 신선했던 기억이 있어요. 우선 책방에 책이 진짜 많았고 책뿐만 아니라 다양한 굿즈나 curation이나 이런 것들이 가득해서 아, 책방은 책뿐만이 아니라 되게 다양한 매력을 가진 공간이구나를 느낄 수 있었고요. 되게 은은하게 퍼지는 커피 향기도 좋았고 조명도 약간 책 읽기 딱 좋은 조명이었고 또 그런 따뜻한 사장님이 계신 정감 있는 공간이어서 아, 여기서 시간을 오래 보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서점에 가면 책들마다 손글씨로 적힌 사장님들의 코멘트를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책방은 사장님들의 개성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어떤 서점을 갈 때마다 느낌이 다 다르게 느껴져서 그게 제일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고요.
저희는 보다 많은 분들께서 집에서 편하게 독립서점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고 싶었어요. 그래서 탄생하게 된 게 독립출판물 정기구독 서비스입니다. 매달 집으로 저희가 직접 고르고 엄선한 책들을 보내드리고 있어요. 구독자분들께서 이 책을 추천해준 책방에 가보고 싶다, 아니면 이 책방에 책방지기와 한번 대화를 나눠보고 싶다, 이런 생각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
독립출판물 정기구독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세 개의 기본 구성품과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구성품 하나로 만들어져 있는데요. 일단 기본으로 들어있는 구성품 같은 경우에는 독립서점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독립출판물, 큐레이션 엽서는 독립서점 사장님께서 직접 추천사를 작성해 주시면 그걸 바탕으로 엽서를 제작을 하고요. 뒷면에는 책 읽기 전후로 답해보면 좋을 질문들을 넣어서 독자분들께서 좀 더 풍부한 독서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 책방 안내문은 책을 추천해준 책방을 소개하는 문구들을 넣고 있어요. 뒷면에는 책방 주변에 즐길 수 있는 데이트 코스를 함께 넣어서 자연스럽게 독자분들이 책방에 방문하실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옵션으로 제공되는 독서 기록장인 독서 플레이리스트 엽서는 그냥 책을 읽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책을 읽고 난 후의 여운이나 느낀 점, 생각 같은 거를 감성적인 독서 기록장에 있도록 제작한 저희 구성품이고, 이것 같은 경우에는 기본 구성품이 아니라 옵션으로 선택해서 함께 구매하실 수 있도록 옵션을 따로 두고 있습니다.
매달 새로운 서점 사장님들이 추천해준 책을 보내드리기 때문에 사장님들의 개성이 묻어난 curation을 받아볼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또 뻔한 에세이나 소설과 같은 장르뿐만 아니라 보다 다양한 장르와 형식의 책들을 받아볼 수 있다는 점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는 보다 많은 분들이 독립서점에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독립서점은 어려운 공간이 아니라 오히려 친근하고 따뜻한 공간이라는 점을 꼭 알아주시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독립서점의 매력에 퐁당 빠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